역대상 구장입니다. 이와 같이 온 이스라엘이 족보에 오르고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었다. 유다는 배신하였으므로 바빌론으로 사로잡혀갔는데, 맨 처음으로 자기들의 성읍 소유지에 돌아와서 살림을 시작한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성전 막일꾼들이다. 유다 자손. 베냐민 자손 그리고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사람은 다음과 같다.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가운데서는 우대가 살았는데, 그는 암미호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마니의 현손이다. 실로 사람 가운데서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 아들들이 살았다. 세라의 자손 가운데서는 여우엘과 그의 친족 690명이 살았다. 베냐민 자손 가운데서는 살루가 살았는데 그는 무슬람의 아들이요, 호다위아의 손자요, 하스나의 증손이다. 그리고 여로함의 아들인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요, 우시의 아들인 엘라와 이브니야의 증손이요, 르웰의 손자요, 스파디아의 아들인 무슬람이 살았다 이와 같이 족보에 오른 그들의 친족은 모두 956명이며 이들은 모두 각 가문의 족장이다 제사장 가운데에서는 여다야와 여호야립과 야긴과 아사리아가 살았는데 아사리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 n 현손이요 하나님의 성전 관리를 책임진 아히둡의 오대손이다. 또 아다야도 살았는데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다. 그리고 마아세도 살았는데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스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밋의 현손이요 임멜의 오대손이다. 또 그들의 친족이 있는데. 이들은 각 가문의 족장들이며 하나님의 성전을 돌보는 일에 유능한 사람들로서 그 수는 1760명이다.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는 무라르 자손인 스마야가 살았는데 그는 하수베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비아의 증손이다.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깔랄과 마타니아가 살았는데 마타니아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삽의 증손이다. 또 오바데가 살았는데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다. 그리고 베레게도 살았는데 그는 아싸의 아들이요 느도바 사람들의 마을에 살던 엘가나의 손자이다. 문지기는 살룸과 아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들의 친족들인데 살룸이 그 우두머리이다. 살룸은 이때까지 동쪽에 있는 왕의 문에 문지기로 있다. 이들이 레위 자손의 진영에 속한 문지기이다. 고라의 증손이요, 에비아섭의 손자요, 고래의 아들인 살룸과 그의 가문에 속한 그의 친족들, 즉 고라 족속은 성망문을 지키는 임무를 맡았다. 그들의 조상도 주님의 성망문을 지키는 사람이었다. 예전에는 엘르하살의 아들 비누하스가 그들의 책임자였는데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무슬레미아의 아들 스가리아는 회망문의 문지기이다. 문지기로 뽑힌 사람은 모두 212명이며 마을별로 족보에 기록되었다. 다윗과 사무엘 선견자가 그들을 신실히 여겨 이 모든 일을 맡겼다. 그들과 그 자손이 주님의 성전 못곧 성막 문을 지키는 일을 맡았는데 이 문지기들은 동서 남북 사방에 배치되었다. 마을에 사는 그들의 친족들은 번갈아 와서 일회씩 그들을 도왔다. 레위 사람인 네 명의 책임자들은 신실하여서 하나님 성전의 방과 창고들을 맡았다. 그들은 성전을 지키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일을 맡았으므로 하나님의 성전 주위에 머무르면서 밤을 지냈다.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성전에서 사용하는 기구를 맡았으므로 그것들을 세워서 들여오고 세워서 내주었다. 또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성전의 모든 기구와 그 밖에 기구들, 그리고 고운 밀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다. 제사장 사손 가운데서 몇 사람은 향료를 배합하여 향수를 만들었다. 레위 사람 마띠디아는 고라 사손살롬의 맏아들로서 구워서 바치는 재물을 준비하는 일을 맡았다. 고하 자손 가운데서 그들의 친족 몇 사람은 안식일마다 차리는 빵을 준비하는 일을 맡았다. 또 잔향을 맡은 사람도 있었다. 이들은 레위 지파의 족장들로서 성전의 부속 건물에 살면서 밤낮으로 자기들의 일만 해야 하였으므로 다른 일은 하지 않았다. 이들이 족보에 오른 레위사람 족장들이다. 이 족장들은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기부원의 조상 여이엘은 기부원에 살았으며 그 아내의 이름은 마가이다. 그 마다들은 압돈이고 그 아래로 수루와 기스와 바알과 닐과 나답과 그 돌과 아히요와 스가랴와 미글롯이 있다. 미글롯은 시무암을 낳았다. 이들은 다른 친족들을 마주보며 자기들의 친족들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내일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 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아를 낳았다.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빠알이며 무리빠알은 미가를 낳았다. 미가의 아들은 비돈과 멜렉과 따레아와 아하스이다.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다. 비누아의 아들은 르바야이고 그 아들은 엘라사이고그 아들은 아셀이다. 아셀에게는 여섯 아들이 있는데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리아와 오바데아와 하나니다 이들이 아셀의 아들이다